안녕하세요. 금융 유튜버 금욕학개론입니다. 성인 사이트 차단에 대한 생각을 말하기에 앞서서 처음 제 채널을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 채널에서의 금욕의 욕구는 야동을 보고 싶어하는 욕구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이걸 갑자기 왜 말하냐면 제 채널을 금딸 채널로 아실까봐 그래요. 음란물 끊는 걸 최우선으로 생각하는데 댓글에는 제목만 보고 금딸을 하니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최근에 성인 사이트 접속 차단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제 채널에 알맞은 이슈이기도 하고 제 생각을 한번 말해보고 싶었어요. 많은 분들이 야동 사이트 차단은 저에게 좋은 영향이 아니냐고 물어보셨는데 제 생각은 달라요. 애초에 야동을 안 보고 싶어서 아니면 야동 중독에 의해 고통스러워서 제 채널을 찾는 경우면 몰라도 야동을 보다가 갑자기 차단당해서 억지로 끊는 것은 오히려 더 야동을 갈구하게 돼요. 뭐 이번 사태에 관해서 야동은 시작일 뿐이고 개인의 사생활 정보를 감찰하기 위해 HTTPS를 차단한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던데 이번 영상에선 그냥 성인 사이트에 관한 것만 얘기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최대한 정치색이나 이념 갈등에 대한 것은 배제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좀 정치색이 짙으신 분이 이번 정부가 더불어민주당이고 문재인 정권이 집권 중에 성인 사이트가 막히니까 제 영상 댓글에 제가 좌파의 앞잡이꾼이니 뭐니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괜히 다른 분들 보시기에 좀 그럴까봐 차단했지만 저 그런 거 아닙니다. 전혀 정치와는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는 야동 사이트 차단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하지 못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무슨 금융 유튜버가 야동 사이트를 권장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건데 권장하는 게 아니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성인 사이트를 안 보면 물론 좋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야동 사이트를 다 막아버리면 분명히 부작용이 생겨요. 더 음지에서 더 과한 야동들을 보게 될 거고 우리 사회의 성문화 자체가 더 폐쇄적으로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사회 전반적으로 성도착증이라던가 몰카라던가 성추행 같은 성범죄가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완전히 야동을 금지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이 부분에서는 과거 남성연대 성재기님이 하셨던 말씀이랑 비슷하죠. 억지로 틀어막는 것과 자의적으로 하지 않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정부가 성인 사이트를 차단하는 것보다 야동을 봄으로써 얼마나 우리의 몸이 안 좋아지는지, 뇌가 어떻게 변하는지, 생산성이 얼마나 떨어지는지에 대해 충분히 국민에게 알렸으면 저는 금융 유튜버 같은 거 하지 않았을 거예요. 게임 좋아하는 애들한테 게임 강제로 못하게 하면 끊을 수 있을 것 같나요? 부모님 자는 사이에 몰컴하거나 몰래 PC방에 가겠죠. 야동도 똑같습니다. 억지로 차단하는 건 오히려 반발심만 더 키우는 짓이란 말이에요. 제 채널에 댓글들을 보면 야동을 끊고 며칠 안 되는 시간이라도 야동을 안 봤더니 굉장히 몸 상태가 좋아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처럼 분명히 정부 차원에서 야동의 폐해에 대해서 알리려고 노력한다면 야동의 폐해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들은 끊으려는 의지를 가질 거예요. 저는 야동뿐만 아니라 자신의 의지가 없는데 무엇이든 억지로 하게 되면 탈나게 된다는 입장이에요. 성인 사이트를 차단하고 이번 기회에 야동 자체를 끊으려는 분들이 몇이나 될까요? 100명 있으면 진짜 한 10명 되려나 싶어요. 나머지 90명은 오히려 야동을 금지하는 것에 반발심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정부에서는 이런 1차원적인 조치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댓글 보면 금욕에 대해서 왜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시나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야동은 절대 가볍게 생각해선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 짧은 시간에 쾌락에 중독돼서 낮은 삶의 만족도와 낮은 집중력, 사회불안 등 제가 겪었던 걸 생각하면 진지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단순히 재미로 찍은 영상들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짧게나마 성인 사이트 차단에 대한 저의 생각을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